안녕하세요, 재수리입니다. 이번 삼 박 사 일 일정의 세 번째 날이 밝았고요. 어제 폭설 속에 고생했더니 아주 잠을 푹 잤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좋아요. 해도 비치고 있네요. <laughs> 다행이고, 오늘은 충남 태안에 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바다 위주로 이렇게 여러 군데 다닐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숙소 근처에 안면도 자연휴양림이 있던데 거기는 일단 가까이 가보고 갈지 말지 판단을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은 바다를 열심히 돌아다니겠습니다. 제가 또 바다를 좋아하거든요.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첫 번째 해수욕장으로 꽃지 해수욕장 왔어요. 여기 저는 잘 몰랐는데 미디어 같은 데서 꽃지 해수욕장 한 번쯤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유명한 해수욕장인 것 같고, 오는 길에 보니까 확실히 펜션이 많긴 많더라고요. 그리고 도로도 잘 닦여 있는 편이고요. 그런데 하필 제가 또 날을 잘못 잡아서 해수욕장, 무서운 해수욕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생각한 바다가 전, 절대 아닙니다. 오늘 태안에 지금 현재 비나 눈은 그렇게 많이 오지 않는데 강풍주의보가 발효됐기 때문에 이렇게 바다가 매서운 무서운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어, 하늘에 저렇게나 이쁜데 역시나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저도 이, 정-, 이 정도만 촬영하고 이제 가까운 자연휴양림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꽃지 해수욕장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안면도 자연휴양림에 왔는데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강풍으로 자연휴양림도 휴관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제 태안에 놀러 오실 때 강풍이다 싶을 때는 자연휴양림은 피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여기 나무 상태들을 보니까 굉장히 좋아 보이고 저기 산책로도 이쁘게 잘 해놨는데 아쉽지만 오늘은 강풍 때문에 휴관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태-, 태안읍으로 가서 체험단 활동 하나 할 거고요. 그리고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면도 수산시장에 도착했고요. 여기는 남문입니다. 남문. 여기 보이는 곳에서 남문 우측으로 가시면 지하주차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수산시장 안쪽으로 들어가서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밤에는 야시장도 열리나 봐요. 원래, 원래 수산시장 다니다 보면 호객행위 정말 무섭거든요. 근데 지금 저를 아무도 신경 안 써줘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이 추운 날씨에 얼죽아 느낌으로 겨울 물회를 먹었고요. 그래서 더, 더 춥긴 한데 그래도 신선한 해산물을 잘 먹고 이곳 안면, 안면도 수산시장을 이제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태안에 있는 카페로 향할 예정이고요. 중간중간 해수욕장이 보이면 그곳에서 또 해수욕장을 알려드릴게요. 여행지에서의 특별한 대박을 위하여 이렇게 장례식장이 있는 외진, 외진 도로에 그 로또, 로또 지점이 있길래 대박을 바라며 로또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태안에서 로또 하기 쉽지 않잖아요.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화이팅! 굿럭! 지금 카페 가는 길에 특별한 해수욕장은 없어가지고 이름이 특이한 항구가 있더라고요. 드르니항이라고. 드르니항 아세요? 여기 보시면 현위치 드르니항. 여기서 산책로가 저기 특별하게 있더라고요. 저기 보이시죠? 저 특별한, 특별하게 생긴 산책로. 아, 근처의 바다 모습입니다. 바람 부는 거에 비해서는 이곳의 파도는 무난한 것 같고요. 여전히 이곳도 사람이 없지만 뭐 안전하게 잘 설계된 산책로일 거기 때문에 저는 열심히 걸어서 다녀오겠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무슨 차가, 차가 다니는 대교 같은데 여기는 산책로가 맞고요. 이렇게 바닥을 보시면 그 걷기, 좋, 걷기 좋게 무릎도 보호되는 그런 푹신한 길로 되어 있습니다. 빙글빙글 돌아서 이제 최상단으로 올라가게 될 거고요. 자, 쓰레기 버리지 말고 낚시 말고 폭죽이나 취사도 안 되겠습니다. 어, 바람은 여전히 많이 불어요. 더 위로 올라가는데 바람이 저를 밀어줘가지고 편안하게 더 올라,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네요. 자, 여기부터는 나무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진짜 바람 때문에 제, 제 원래 걸음 속도보다 훨씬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미는 거야? 아, 힘든데. 음, 여기서는 서해 바다를 마음껏 구경할 수 있어서 정말 좋네요. 이 다리가 생각보다 길고 엄청난 게 한 마을과 바다 너머의 마을을 이렇게 걸어서 갈 수 있게 연결해주는 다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규모도 큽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쪽에 보시면 이제 새로운 마을이 새로운 마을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아까 그 위치가, 출발했던 위치가 드르니항이고요. 이제 긴 다리를 건너서 여기 도착한 곳은 백사장항이네요. 백사장항. 그래서 저 멀리 보면 백사장 수산, 수산시장도 있고요. 여러 가지 횟집과 식당이 굉장히 많습니다. 모텔 같은 숙소도 있고요. 자, 이제 돌아가서 다음 목적지로 계속 또 이어가겠습니다. 괜찮으셨는지 모르겠네요. 걸어, 걸어보길 잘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드르니항 다리 걷고 차로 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무지개까지 떠줬어요. 저 이번 여행 진짜 럭키비키 아닌가요? 와, 그동안 볼 수 없었던 눈도 받고 폭설도 경험했고, 이렇게 가까이서, 진짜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진한 무지개를 보는 건 처음이에요. 와, 진짜 이쁘다. 그리고 여기서 또 대박인 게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밑에 노란색으로 된 도표 보이시나요? 저 위에 하얀색 막 엄청나게 많잖아요. 저게 다 갈매기들이 쉬고 있는 거예요. 처음엔 무슨 모형인 줄 알았는데 동영상으로 줌해서 보니까 갈매기들이 앉아서 쉬고 있더라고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재수리입니다. 이제 오늘 셋째 날 충남 바다 투어의 이제 마지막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달산포 해수욕장에 와 있고요. 아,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오, 타이밍 맞춰서 해까지 이렇게 비춰주니까 저 날씨 요정 맞나 봅니다. 어젠 날씨 요괴인 줄 알았는데 나는 날씨 요정이었어. 아, 진짜 달산포 해수욕장 처음 와봤는데 일단 여기 모래사장, 백사장이 굉장히 넓어요. 진짜 어마무시하게 넓고요. 진짜 엄청나죠? 그리고 오늘, 오늘의 바다는 한결같이 매섭게 파도가 치고 있습니다. 아, 여기를 날씨 좋은 날, 잔잔한 날, 그리고 따뜻한 날 백사장을 거닐면 진짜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너머에는 펜션도 하나 이- 있었고요. 그리고 약간 바다 레저? 그런 시설을 즐기는 곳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역시나 지금은 아무도 없고 저 혼자입니다. 야, 하늘 이것 좀 보세요. 예술입니다. 날씨님, 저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파도도 아까, 아까 적응돼서 그런지 지금 보니까 또 멋진 것 같기도 하고요. 아, 태안은 다음에 한 번 더 놀러 오고 싶네요. 이번 여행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자, 셋째 날에, 셋째 날의 마지막 일정으로 태안 전통시장인 태안 동부시장으로 왔습니다. 역시 태안이라 그런지 횟집부터 가장 먼저 많이 보이고요.
제가 오늘 저녁으로 무엇을 먹을지는 아무것도 안 정해졌어요. 가다가 제 발걸음이 서는 곳이 곧 저의 저녁 식당이 되겠습니다. 과연 어디로 가게 될지. 어, 저기, 저기 제 마음을 대변하는 식당 이름이 있습니다. 밥 줘. 밥 달라고 밥 줘. 조금 더 시장을 둘러볼 텐데 만약에 먹을 만한 곳이 없으면 방금 저 식당으로 가게 될 수도 있겠는데요. 닭강정, 닭강정집 있고요. 물텀, 물텀뱅이탕은 뭔지. 저는 이제 마음을 정했습니다. 저는 원래 여행을 가면 그곳에서만 먹을 수 있는 좀 특별한 음식을 좋아하거든요. 아까 물텀, 물텀뱅이탕인가? 그거 기억나시죠? 그거를 판매하는 식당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물텀뱅이탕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체 심장이 강심장이니까 야이 씨발 너 사고 사고 나면은 모른다 그러나 씨발 나 죽게 하면 까무러치게 하고 왔는데 그래도 안전벨트 매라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사람이 안전벨트 안 매면 사람이 튕겨나가잖아. 안전벨트 매면 죽지는 않잖아. 야, 그래도 길 미끄럽잖아. 야, 막 차가 밀려 밀려.
아이러니하게도 밥조 식당 맞은편에서 저는 밥을 먹었고요. 원래 처음에는 물텀벙탕 먹으려고 방문을 했는데 혼자서 먹기에는 물텀벙탕보다는 영양탕, 영양탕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렇진 않았어요. 그냥 무난하게 든든하게 잘 먹었고, 어, 영양탕을 먹었으니까 이제 힘내서 이, 이번 삼 박 사 일의 마지막 숙소인 또 태안의 어떤 숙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태안 동부시장을 쭉 돌아봤고요. 이제 시장도 상당히 조용해졌죠. 거리에도 사람이 잘 안 보입니다. 아직 일곱 시가 안 됐는데 말이지.
숙소에서 개운하게 씻고 쉬고 있습니다. 이번 삼 박 사 일 여행의 마지막 밤이고요. 태안입니다. 이렇게 아직도 비가 오고 있고요. 이번 여행 동안 날씨가 정말 짓궂어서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평소에 경험 못했던 날씨나 상황을 겪어서 그래도 굉장히 짜릿했어요. 다행히 삼 일차까지도 무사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훌쩍 지나간 삼 박 사 일을 떠올리며 오늘도 노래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로이킴의 봄이 와도. 내가 가는 길마다 예쁘게 피어있던 꽃들을 보며 참 많이 웃었고 참 많이 울었지. 마치 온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어. 그러다 내가 시들어갈 때면 그 꽃들은 온데간데 없었고 그저 내겐 남아있던 건 항상 나의 곁에 있어줬지만 보지 못했던 너. 봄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 여름이 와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가을이 오면 무너지지 않고 견뎌왔음에 감사하며 겨울엔 나를 지켜줬던 그대만을 내 맘에 새길 거야. 안녕하세요, 재수리입니다. 저는 이번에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충남 공주, 예산, 태안까지 와서 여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드디어 삼 박 사 일의 마지막 날입니다. 어, 지난 이틀 동안 태안에 있으면서 꽤 정이 많이 든 것 같은데 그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 명소도 많았고요. 그런데 떠나기 아쉬워서 이제 태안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태안에 있는, 어, 바람 아래 해수욕장에 와 있습니다. 이름부터 좀 이쁘죠? 바람 아래 해수욕장. 그런데 계속 비가 많이 오니까 이건 뭐 비바람 아래 해수욕장입니다. 지금 비바람 아래. 지금 상태를 보시면 물이 엄청나게 고여 있고요. 여전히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우산을 안 쓰고 돌아다닐 수가 없네요. 그리고 여기 바람아래 해수욕장 저기 보면은 공중화장실도 있고 관리사무소도 건물이 있거든요. 그런데 겨울이라 그런가? 관리가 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름은 다르겠죠? 다음에 한번 여름으로, 여름에 방문해보고 싶은데 그래도 왔으니까, 어, 해수욕장 가까이 살짝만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보면 이건 동물 발자국 아닌가요? 오, 동물, 밤에 동물이 왔다 간 흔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제 발자국을 남기고 가겠습니다. 빗소리가 정말 좋고요. 어제는 강풍주의보 때문에 그 꽃지 해수욕장도 그렇고 파도가 정말 뭐 삼 단, 사 단 이렇게 엄청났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바람은 비교적 잔잔해가지고 저기 멀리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파도는 잔잔한 편입니다. 저는 경상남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서해 끝쪽에 있는 서해 바다를 또 언제 볼까 싶은데 또 뭐 내년이나 시간을 내서 서해 쪽으로 여행을 또 와봐야겠죠. 많이 그리울 것 같고, 이번 여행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 을씨년스럽다, 이 말이 제일 적절한 것 같아요. 여행 내내 날씨가 진짜 을씨년스러웠거든요. 비가 왔다가 눈이 왔다가 잠시 햇빛이 비쳤다가 또 눈이 오고 비랑 눈이 같이 오기도 하고 정말 다이나믹했어요. 그래서 그랬던 만큼 많은 추억도 생겼고 특별하고 소중한 경험도 얻었는데 다음에 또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좋은 기억을 가지고 이곳 태안에 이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주차까지 완료한 상태고요. 기나긴 여정이었죠. 삼 박 사 일이 마무리됐습니다. 그 삼 박 사 일 동안 태안까지 몇 킬로 운전했냐면 총 구백일 점 육 킬로미터 운전을 하고 왔네요. 운전 시간은 열다섯 시간, 거의 열여섯 시간 육박하고요. 그래도 제가 워낙 운전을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뭐 나쁘진 않고 오히려 재밌었습니다. 어, 이번에 국내 여행 관련해서 제가 유튜브 촬영을 정식으로는 처음 해본 것 같은데 분명히 부족한 점이 정말 많았을 것 같아요. 좀 카메라 보는 것도 민망하기도 하고 이 말하다 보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를 때도 있더라고요. 잘 씹히기도 하고. 그런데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여행지에 가서도 아, 그때는 더 편하게 촬영해서 재밌게 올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안녕.